안녕하세요. 써니즈 오디오 채널입니다. 오늘은 의식수준 백오십 분노에 대해 알아볼게요. 참고한 책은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의식 수준을 넘어서입니다. 드디어 길었던 무감정과 슬픔에서 빠져나올 때 사람들은 뭔가를 원하기 시작합니다. 욕망의 에너지 수준으로 올라오는 거죠. 하지만 욕망은 기어코 우리를 좌절로 인도하고 좌절은 분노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에너지 수준이 오르면서 억눌린 사람들은 분노를 발판 삼아 자유를 향해 도약할 수가 있습니다. 사회적 불의, 피해자, 불공평함에 대한 분노는 사회 구조에 큰 변화를 몰고 오는 대규모 운동에 에너지를 불어넣기도 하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사회적 변화라는 것은 운동의 결과이지 분노 자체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분노의 수준은 흔히 걸핏하면 화를 내는 사람들, 무시당하는 것에 과민한 사람, 다툼이나 소송을 좋아하고 호전적이며 논쟁적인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특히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그 좌절에서 비롯된 분노는 밑바탕에 욕망의 에너지장을 갖고 있게 됩니다. 다시 말해 욕망이 아주 강한 사람들은 좌절을 겪기 쉽고 그 좌절이 분노로 나타난다는 거죠. 마치 욕구 불만인 것처럼 말이에요. 그러면 분노가 증오로 바뀌기도 합니다. 증오는 삶의 모든 분야에 파괴적인 영향을 끼치고요. 보통 이러한 분노는 일시적인 반응이지만 의식 수준으로서의 분노는 왜곡된 에고의 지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것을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자신의 소망과 자신이 바라보는 시각이 옳고 세상은 이에 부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애적으로 편향된 세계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나의 세계관대로 세상이 따라주기를 바라는 기대인 거죠. 그 결과는 만성적으로 느끼는 좌절감이 됩니다. 여기서 주목해봐야 할 부분은 자기애적인 에고인데요. 이것은 자신이 삶의 주인이기에 삶은 자신을 만족시켜줘야 하고 다른 사람보다 나에게 우선권을 줘야 하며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나에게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무언의 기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우리를 경쟁적으로 이끌고 작은 도발에도 무시나 모욕을 느끼게 하는데 만성적 좌절감을 낳는 원인이 되는 거죠. 이러한 좌절감은 분노 바로 아래에 잠복해 있다가 뾰로통함, 시비 거는 태도나 민감한 태도로 밖으로 표현됩니다. 분노가 억눌리면 약자를 괴롭히거나 폭동처럼 물리적인 폭력이 주기적으로 분출되기도 하는데 마치 분노 발작 버튼이 여기저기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결국 분노가 억눌린 사람은 공격적인 성격이 되고 이러한 성격은 협박이나 자신의 우세함을 내세우며 다른 사람들을 강제하려고 시도하게 되는 거죠. 호킨스 박사는 이런 사람들에게 뒤따르는 삶의 모습은 한마디로 파란만장하다고 묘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분노는 몸에도 영향을 줍니다. 분노는 공격적인 만큼 방어적이기도 하고 감정적인 흥분에 빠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러한 흥분은 신체 전반의 교감신경계를 자극해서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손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신경계의 경보를 울리고 스트레스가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심장 박동 증가, 나트륨 정체, 혈압 증가로 이어지게 됩니다. 에고에 대해서 살펴보면 에고는 분노나 좌절감 같은 이백 이하의 에너지인 부정적 감정을 느낌으로써 얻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 에고의 필요성, 위치성이에요. 자신이 삶에 꼭 필요하다는 것, 에고 자신이 없으면 안 된다는 것, 자신의 존재감을 부정적 감정을 통해 얻게 됩니다. 예를 들어 차를 운전하고 있는데 옆 차선에 있던 차가 깜빡이도 안 켜고 아주 가깝고 급하게 끼어듭니다. 깜짝 놀라게 되죠. 이때 에고가 끼어들어요. 사고 날 뻔했잖아. 사고가 나면 내가 다칠 뻔했다고. 빨리 내가 위험했다는 사실을 알려. 이제 분노가 점점 커지기 시작하고 빵빵빵 하면서 내가 분노했다는 사실을 알립니다. 창문을 열고 알고 있는 최고의 욕을 던집니다. 그리고는 그 차 앞으로 추월해 가서 길을 막아버리거나 위협으로 복수를 하기도 하죠. 이러한 행동을 통해 에고는 분노를 연막으로 묘한 쾌감과 기쁨을 얻는데 그것은 나의 중요성을 각인시키고 에고의 존재성을 확인시킵니다.
그런데 창문 너머에 보이는 운전자가 전신에 문신이 있고 굉장히 험악하게 생겼으며 뒷좌석에도 비슷하게 생긴 엄청난 덩치의 사람들이 타고 있다면 분노는 느끼지만 그냥 참기로 합니다. 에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생존이니까요. 에고는 여기에서도 존재성을 확인합니다. 두렵지? 참아야 해. 내가 여기서 화를 내고 욕을 하면 저 사람들에게 보복을 당할지도 몰라. 이제 에고는 억울함과 두려움으로 연막을 치고는 나를 보호해서 중요한 위치를 유지했다는 묘한 쾌감과 즐거움을 은연중에 가지게 됩니다. 호킨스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위치화된 에고는 실수를 인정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분노가 내부로 방향을 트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책임을 회피한다. 에고의 주된 방어는 처벌적 양심을 외부에 투사하는 것인데, 그 다음 에고는 복수에 대한 두려움의 형태로 투사된 처벌적 양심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살아간다. 분노한 에고는 자신의 우위를 약화시킬 진실, 정직함, 균형을 두려워하고 따라서 용서나 타인의 무고함을 보는 것을 기피 대상으로 간주한다. 분노한 사람의 에고는 인간관계를 우위, 통제, 원시적 태도와 행위를 위해 각축을 벌이는 전장으로 본다. 악성의 태도를 포기하는 데 대한 저항은 주관적으로 에고가 부정성에서 쾌락을 뽑아낸다는 것인데, 바로 이것이 이백 이하로 측정되는 성격들을 증식시키고 이들에게 동기를 부여한다. 그렇다면 이백 이상의 의식 수준 상태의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보일까요? 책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이백 이상의 사람들은 자신이나 타인들 속의 분노를 싫어하며 그로 인해 불편해진다. 사회적으로 분노는 개인의 건강에 해로운 것은 물론 가족과 직장, 다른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해롭다. 내적으로 약하고 상처받기 쉬운 사람들에게 분노는 위력적으로 보이는 반면 강한 사람들에게 그것은 원시적인 상스러운 약점으로 보인다. 이들에게 분노는 미성숙하고 저급하며 당황스럽고 유아적인 사회적 결례로 비쳐 그들은 그것을 싫어한다. 분노는 이성과 자제력의 이용과는 달리 그 자체로는 세상에서 어떤 것도 스스로 성취하지 않는 주관적인 감정일 뿐이다. 에고는 용기 대신 분노를 이용하는데 용기는 사실상 단호함, 결연함, 몰두를 요구할 뿐이다.
자, 이제 그렇다면 어떻게 분노를 초월할 수 있을까요? 호킨스 박사는 연민, 수용, 사랑이 명백한 해독제이고 에고가 붙잡고 있는 위치성들을 내맡기려는 자발성을 통해 초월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에고가 붙잡고 있는 위치성이란 건 나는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사람이야 처럼 자신은 이러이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의 행동은 정당하고 너는 나의 결정을 따라야만 한다는 고정된 자기 중심성을 말합니다. 이것을 자발성을 통해 초월해야 해요. 에고가 스스로 놓아버려야 한다는 거죠. 그러려면 먼저 자기 중심성이 왜 온전치 못한 것이고 본질적으로 작용하지 않는 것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내적 정직성을 통해 스스로 알 수가 있어요. 내적 정직성이라는 건 우리 인간은 오류의 가능성과 한계가 있다는 것을 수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 나라는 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게 되고 자기 중심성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분노보다 훨씬 강력한 보상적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겸손함과 감사함을 늘 장착하고 있는 것을 말하죠. 또 예를 들어 성공한 사람만 보면 분노가 일어나고 그들을 악마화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이런 경우 교육이나 발달 과정에서 뭔가가 빠져 있기 때문인데 빠져 있는 그 부분으로 되돌아가서 그것을 보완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내면아이 치유나 뇌 인지치료 같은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 느낀 부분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분노라는 감정 자체는 나쁘다고 볼 수 없어요. 분노라는 에너지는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다만 에고가 분노를 이용한다는 것을 잘 알아차리고 끌려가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에고가 분노를 이용할 때 분노 아래 숨어있는 미묘한 쾌락과 즐거움, 나의 존재성을 확인하려는 자기 애가 있다는 것을 알면 자신을 고정시켜 위치성을 가지려고 하는 에고의 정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고는 정체를 숨기려고 하지만 우리가 내맡기고 놓아버릴수록 에고는 점점 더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겠죠. 우리는 에고를 없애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에고가 드러나도록 함으로써 분리감에서 하나됨으로, 통합됨으로 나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